이게 이게 말이 된다고?
그러니까요. 말도 안 돼.
아, 반대라고 쳐요. 네.
똑바로 붙여야 돼.
아.
아, 여기, 여기 반대면 여기다 붙이면 되고.
아니 이게 미쳤 이게 가짜 뉴스라니 이게
그러니까요.
아니, 이게
가짜
뭐가
사실이에요.
뉴스래요.
재판, 재판을 받아서.
가짜뉴스예요?
법원 판결 가짜 뉴스라고 그러고 가요.
아줌마 뭐가 가짜뉴스예요?
아.
뭐가 가짜뉴스예요?
재판 받는 거 아니에요. 재판 받는 거, 이거. 이거 재판을 받아야지.
유동규가 팔 년 나왔는데 뭐가 가짜뉴스예요?
아. 재판 받던 거야, 이거.
아니 유동규 팔 년 나온 게 그럼 가짜예요?
검사 판사들이 다 틀려먹었다고 알고.
아니 그러니까 유동규 팔 년 나온 거 그럼 가짜냐고요?
그 이백조 빚지고 아무것도 안 한 이재명 뭐야, 그러면은.
아니 본인이 똑바로 사셔야죠.
어?
누구 보고 똑바로 사래.
뭐 하는 거 있어, 이재명이야, 지금?
저 아줌마 뭐야? 아줌마 뭐야?
아, 자, 차, 아까 차에서도 욕하고 가지 않아?
개딸이다! 아줌마 개딸이다!
아이고. <laughs> 더럽게 그러지 마라.
그래, 우리 언론사로 하는 거니까. 아니. 자, 참여 좀 해주세요.
아니 가짜뉴스래잖아요. 뭐가 가짜뉴스라는 거야?
자, 이재명 형사재판 어떻게 해야 합니까?
<laughs>
뭐가 가짜뉴스라는 거야?
재판 찬성이십니까? 요, 선생님, 요거 하나 이게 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이고.
아, 뭐만 하면 가짜뉴스래. 지 마음에 안 들면 가짜뉴스래.
아니, 좀 전에 되게 열을 받아서 이쪽 보고서 한 개만 붙여야 되는데, 한 개만.
아, 하나씩.
하나씩. 아, 요거 찍고 있어야 돼, 하나씩.
어.
아니 아줌마 오늘 나랑 드레스 코드도 비슷하게 입고
아,
이재명은 뭐 이름만 들어도 열받는다네.
와가지고. 아니 저 아줌마 나랑 오늘 드레스 코드도 비슷해가지고.
아, 이름만 들어도 열받는다, 나. 어.
제가 오늘 청청 패션, 아이고 제가 오늘 청청
아니, 그냥 가면 되는데 왜
엄마,
패션이거든요. 근데
십이 조를 그래?
예.
저 아줌마 청청 패션이 아니
자, 이거 하나 참여하고 가세요.
<laughs> 여기 붙이고 시,
자, 이재명 형사재판.
오늘 옷도 비슷하게
아, 어떤 분이
여기, 여기 붙이고서
신경질 안 해.
다 가짜뉴스라고 막 화를 막 내서 가시는 거예요.
아 신경질 안 해. 그러면 유, 유동규 그러면서 팔 년 나온 그러면 가짜뉴스 가짜뉴스 다, 다, 다
그게 가짜 뉴스래, 이게. 아유.
저기 빨라.
검사 판사가 다 못 헤쳐먹었지. 아 검사 판사가 못 헤쳐먹.